실험. 이 선삼은 그 세계의 물질 특허라든가 제법 특허 그런 것을 다 맡은 그러한 그 제품이거든요.
네. 예.
사실 제가 많은 그 제품을 취급하고 있지만은 이것을 개발하는 사람을 만난 적은 거의 없어요.
네.
근데 이 박만기 교수는 시애틀에 오셨었거든요. 우리 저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여기 우리 저기 뭐야 Radio Hankook에서 와서도 한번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 전에 한번 인터뷰도 하고. 음,
그분의 그런 연구로다가 이제 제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
그렇군요.
그래서 암 예방하는 그런 효과도 있고, 또 하나는 암에 걸린 사람들, 암에 걸린 사람들이 이 암세포가 성장하는 것을 억제하는 그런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 면역력, 이뮨 시스템을 강력하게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암이 발생한 사람에게 그 암 환자들에게 먹이면 그 더 증가되지 않게 그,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동물 실험이라든가를 통해서 증명이 된 사실입니다.
음, 음, 네.
특히 그 암을 치료 이제 받고 나서 이제 오 년이면 되게 정상으로 된다 그렇게 얘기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재발이에요. 암이 발생해서 재발이 되면은 그때는 조금 속수무책으로 급격하게 이게 진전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암을 치료받은 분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나의 면역력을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꾸준히 면역력을 높여야 되는데 가장 우리가 쉽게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것이 감기거든요.
면역력. 음, 그렇군요.
감기 같은 이제 여-, 겨울이 되면 감기 바이러스가 성행하는데 내가 면역력이 약해지면 감기가 쉽게 오는 거죠.
네.
바이러스가 침투하니까 특히 암에는 면역력을 높여주는 그러한 성분의 그런 그 음식이라든가 그런 제품을 계속 복용을 하기를 저는 권유하거든요.
아하. 그렇죠. 음,
예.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 그 선삼은 이제 그런 그 암을 치료받은 후에 그런 분들이 계속 재발 방지를 위해서 드시기를 간절히 이렇게 권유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어, 아주 꼭 필요한 그런, 어, 인삼을 이제 다시 가공해서 선삼으로 만들었는데, 제가 말씀 들어보면 뭐 면역력, 그 암을 퇴치하는 그 항암 작용을 하면서 또 하나는 <clears throat> 그 항산화, 항산화 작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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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는, 예. 예. 항산화. 예.
몸이 이제 산화 현상으로 바뀌는 거를 막아주니까, 어, 기능이 활성화되겠네요, 우리 몸이.
예. 예. 몇 가지 효능을 좀 더 말씀드리면요.
네, 말씀하세요.
또 하나는 이제 이러한 그 항산화, 암세포를 억제하고 또 암 예방하는 가장 중추적인 역할이 이 선삼은 혈관 확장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 혈관을 확장시켜 줄 때 피가 아주 원활하게 돌 수가 있죠.
고혈압, 네. 그 고혈압 환자들 좋겠네요.
그래서, 예, 그래서 선삼을 먹으면 금방 이제 이렇게 피곤한 것이 바로 물러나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어요.
네. 아하. 그렇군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피곤하면 이제 선삼을 먹게 되는데, 먹고 나면 이제 바로 이렇게 효능을 보니까 이 이제 지금 저희가 이 선삼을 판매한 것이 이천삼 년부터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십이 년 동안 지금 꾸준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복용을 하는데, 이구동성으로 하시는 말씀은 사실 항산화라든가 또 암 예방이라든가 이런 것은 직접 피부로 못 느끼는데, 나 이거 먹으니까 피곤하지 않더라.
네. 음.
특히 이제 골프 치는, 치는 분들이 골프 치기 전에 이걸 드시고 골프 친 후에 그 효과를 보면 조금 차이를 금방 알 수가 있어요.
네. 그, 금방 느끼는군요. 어. 아하.
그래서 골프 치시는 분들이 또 많이 드시고, 또 이제 저 보면은 그 학생들, 특히 이제 법대나 의대 이분들은 물론 머리 싸움도 있지만 이제 체력 싸움이거든요.
네. 그쵸.
그걸 느끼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뭐 동부나 이런 데로 자녀들에게 붙여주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네. 아, 네.
또 하나 선삼의 특이는 신장 보호작용이에요.
신장.
신장. 우리 이제 노폐물을 우리 그 몸에 쓰레기를 완전히 정화하는 데가 신장이잖아요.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실은 우리 그 신장 보호하는 거거든요.
네.
이 선삼은 바로 이 동물 실험 결과로 그 신장을 보호하는, 신장은 또 간하고도 연결이 돼 있거든요.
아하. 네.
근데 이 그 선삼은 간에 전혀 해가 없이 신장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아이고, 네.
또 하나는 이제 그 혈전 억제 작용인데요.
네.
혈전 억제 작용이라는 건 우리가 지금 이제, 예, 이제 예, 피 속에 있는 이제 엉켜 있는 거, 콜레스테롤이라는 거 이런 게 엉켜 있어 가지고 그 피가 흐름을 막아줘요.
피가 굳는 거. 그걸 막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이 부분이 아까 그 사포닌 성분 비누 역할이 그것을 녹여줌으로 피가 이제 원활하게 이렇게 그 저기 흐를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가장 그 뇌졸중의 위험이 있는 분들, 이게 중풍의 위험이 있는 분들이 드시면 참 좋습니다.
아하. 네. 그러네요. 네. 나이 드신 분은 다 드셔야겠네요.
예.
네.
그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이 우리 마지막에 우리 질병 중에 암도 좋지만 중풍하고 치매가 제일 굉장히 무서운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무섭죠, 그거는.
왜냐하면 주위 사람들 상당히 어렵게 하니까.
네.
특히 이제 치매, 이 뇌신경세포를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음흠. 네.
이 선삼의 효과 중에서는 바로 이 뇌신경 그 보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 상당히 좋습니다.
아하. 네. 그렇군요. 어.
이러한 그 내용들이 제가 이렇게 도표를 쭉 가져왔는데 보여드릴 수 없어서 좀 유감이지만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저기 인삼하고 홍삼하고 선삼하고 이제 비교한 그래프입니다.
네. 아하. 아니요, 뭐, 들어만 봐도 저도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아하.
그냥 그린 것이 아니라 분석하고 연구해서 이러한 내용은 이제 건강마을에 오시면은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과학적으로. 네. 일단 뭐 여러분들이 인삼보다 더 좋고 수삼보다 더 좋고 백삼보다 더 좋고 홍삼보다 더 좋은, 네, 이 선삼, 신선들이 어, 먹는다는 선삼에 대해서 오늘 좀 공부를 하셨는데요.
예.
이게 네. 들어만 봐도 참 좋겠다, 이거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네. 또 암이 직접 걸렸다가 그걸 극복하시고 지금은 건강하신 이 건강마을, 어, 대표 조명현 사장 말씀이니까 더 신뢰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직접 이제 자신의 케이스를 다른 분들에게 한번, 어, 뭐 하시지 말고 건강마을 대표 조명현 사장한테 직접 전화하셔서 이제 그 상황을 한번 설명을 드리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체험 사례 많이 있겠네요.
체험 사례는 많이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이제 처음 이제 이천삼 년도에 그 이 박정일 교수 그 상사이신 박만기 교수님이 이제 우리 시애틀에 오셔갖고 세미나를 하셨습니다.
네. 네. 어, 네.
처음 선삼에 대해서 그 선, 그 세미나를 할 때 한 분이 그 전립선 암을 치료받으신 분이었는데 그분이 지금 그때 그 강의를 들으시고 나서 그 선삼을 복용하고 나서 달라진 그 내용들을 계속 병원에 가서 체크한 것을 다 기록을 하셨어요.
네. 아하. 음. 아하.
기록을 하셔갖고 회사로 보냈는데 지금까지도 그냥 아주 생생하게 잘 거기 전립선에 아무 문제 없이, 물론 이제 십이 년이 지났지만은 물론 이제 노쇠하셨지만 거기에는 전혀 문제 없이 이렇게 살고 계시고요.
오, 그렇군요. 네. 음. 그렇군요. 네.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저기 그 밴쿠버를 갔다 왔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굉장히 제가 좀 이제 운전을 오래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피곤하면서 감기 증세가 이렇게 뜩 들어오는 신호가 와가지고 제가 이제 선삼을 하루에 한 세 개 정도, 한 삼 일 이렇게 먹었는데 그게 뚝 끊어졌어요.
네. 네. 어허. 뚝 끊어졌어요?
그래서 감기가 만병의 근원이거든요.
나, 음, 그죠.
저 같은 경우는 감기를 들으면 보통 일 개월 이상 갑니다.
아하.
왜냐하면 간 이식 수술을 하고 나서 제가 면역을 억제하는 억제제를 먹거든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면역력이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감기가 쉽게 오게 되는데 일단 감기 바이러스가 들어오면은 이것을 퇴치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 이걸 이 미리 오기 전에 예방을 하는데 대개 코가 맹맹하다든가 조금 저기 하는 그런 피로가 누적되면 그런 증세가 오잖아요.
음, 얼른 선삼 드셔야겠다.
그때 이제 계속은 먹지 않더라도 그때 먹어주면은 이제 감기약 먹을 수 없이, 필요도 없이 이렇게 좋은 효과를, 제가 바로 그 산 증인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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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증인이 바로 여기 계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린우드 건강마을 대표이신 조명현 사장을 통해서 이 선삼의 효능 알아보고 있는데요. 어, 이 선삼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도 오늘 방송 들으시고 나도 한번 아, 직접 상담하고 사봐야겠다 그러는 분들 판매처 좀 알려주세요.
예, 저희 이제 린우드 건강마을이요.
네.
예, 이공육 이이구 오사육육이고요.
다시 한번요. 이공육 이이구 오사육육.
이이구 오사육육. 그리고 페드레이는 그 H마트에는 라파 헬스하고 예, 뉴월드 마켓은 영헬스입니다.
H마트에는 라파 헬스, 뉴월드 마켓의 이제 영헬스.
그리고 다코마에는 에, 타코마 팔도 건강센터.
타코마 팔도 건강센터에 가시면 선삼을 만나실 수 있고요.
예. 예. 예.
여러분의 상담은 린우드 건강마을 대표이신 조명현 사장한테 직접 무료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린우드 건강마을 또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네, 이공육 이이구 오사육육입니다.
이공육 이이구 오사육육, 이공육 이이구 오사육육 조명현 사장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건강에 정말로 큰 도움이 되는 이 선삼의 효능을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린우드 건강마을의 에, 대표 조명현 사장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열두 시 정보데이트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방송은 페이스북 닷컴에서 한글로 Radio Hankook을 치시거나 Radio Hankook 홈페이지 Radiohankook 닷컴으로 들어가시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한 시부터 재경이의 오후에 싱싱희망가요가 방송되겠습니다. 활기찬 오후 시간 맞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